주희 씨,
네.
오늘은 어떤 운동하고 계신가요?
저 지금 삼두요.
삼두요?
네.
운동을 정말 하루라도 안 쉬시네요.
한동안 좀 못해가지고 이젠 또 진짜 열심히 해야죠. 이제는 더 이상 빠꾸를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야죠.
주희 씨, 제가 듣기로는 헬창들은 못하는 뭐 운동 뭐 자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헬창들이 근육이 많고 또 유연성이 떨어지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못하는 동작들이 있는 부분들이 많죠.
네네.
저도 좀 안 유연해가지고 못하는 거 되게 많아요.
그러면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주희 씨가 생각하기 안 되는 운동이 뭐가 있을까요?
네. 뭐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는 뭐 고중량 들기? <laughs> 존나 말도 안 되는 고중량 들기 뭐 이런 거 제일 힘들죠. 그런 거가 아니면은, 근데 이거는 헬스장에서 될지는 모르겠는데 대부분 운동하시는 분들이 머슬업 못 하거든요.
아, 머슬업이요?
머슬업 뭔지 아세요?
머슬업 그 철봉.
네, 맞아요. 이렇게 해갖고 철봉 올라가는 거. 네. 그러니까 사실 대부분의 헬창들은 못 하는데 전 하거든요.
구독자들 분들 앞에서 진짜 인증을 할 시간인가요?
머슬업을요?
네.
네! 뷰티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 자, 오늘은 갑작스럽지만 제가 muscle up을 한번 해볼 건데, 근데 이게 muscle up이 사실 이 고무 이거 많으면 잘 안 돼요. 그리고 솔직히 제가 그 muscle up 하려면 이거 그립을 이렇게 돌려 올라가야 되잖아요. 좀 고무라 가지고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바가 이렇게 휘어있으면 잘 안 돼요. 그리고 솔직하게 제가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마지막으로 머슬업 한 지가 언제?
23인가? 4인가?
23이요?
네.
그럼 거의 4년 전이네요.
그쵸. 저 웨이트 시작하고 나서 그 전에 맨몸운동 할 때 좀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웨이트 시작하고 나서는 제가 거의 안 했어요. 어차피 웨이트로 충분히 강도를 뽑으니까. 그래서
그러면 4년 만에 제대로 된 머슬업.
제대로 된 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약간 <laughs> 오랜만에 하려니까 약간 긴장되긴 하는데, 진짜 저 옛날에는 막 머슬 10개 넘게 했었거든요. 진짜로. 왜 반응이 그러세요? 별로 안 믿는 것 같은데.
지금 2020년 조준은 몇 개 예상하십니까?
2020년 조준, 2016년도쯤에 제가 한 10개 정도 했으니까, 지금은 나이를 먹었으니까 그만큼 강해져서 한 30개는 하지 않을까 라는 구라를 쳐봅니다.
아, 30개. 좋습니다.
<laughs> 절대, 근데 진짜 안 될 수도 있어요. 솔직하게
네.
해볼게요.
네.
오, 씨발. 잠깐 웜업이었어요, 웜업.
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끊고 다시 가실까요? 설마 제가 이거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야야야.
제가 하고 말겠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봤을 때 중량을 줄여야 돼요. 이 55 땀 때문에, 아니 더워가지고 힘이 안 나는 거예요. 거짓말쟁이가 될 수 없다. 최 PD님이 보고 있다. 갑니다. 다시 집에 갈게요.
그럼 이게 준 씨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구조상 못하는 거다.
아, 사실 원래 헬창들이 못해요.
오. 이게 그러면 다른 뭐 헬창 분들은 이제 보통 뭐 공터나 놀이터에서 보는 일자 철봉으로 잘 안 드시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운동하시는 분들 중에.
오늘 운동 끝나고 날 밝으면 준 씨 집 근처 공터에서 한번 도전해볼까요?
그럴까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여러분 이게 오해이신 게 저 진짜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뷰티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 어제 제가 머슬업 헬스장에서 도전했다가 약간 치욕적인 실패를 맛봤는데, 그래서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빠르게 이 근처에 있는 공원으로 달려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바 직선이잖아요. 어제는 그게 제가 뭐 때문에 안 된다 그랬어요. 그게 그 고무인 거랑 꺾여 있는 거. 근데 지금 여기 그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뭐 긴말할 필요 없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안 되는 거 아니겠죠? 200g이 너무 많이 나가. 200g.
오. 아, 그 200g이 큰 차이가 있나 보네요.
보였죠? 조준은 muscle-up이 가능하다.
하다. 인정.
제가 된다고 했잖아요. 말씀드렸죠?
한 번 더 보여주시죠.
아, 이게 버릇처럼 그립을 넓게 잡아서 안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저 옛날에 진짜 muscle-up 잘했다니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오, 씨. 네, 아무튼 muscle up은 가능한 걸로.
굉장히 힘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너무 분해가지고.
그럼 다음에 이제 힘 팔팔할 때 하시면 더 잘하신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쵸?
그러면 다음에 또 이제 머슬업 할 기회가 있으면 도전하신다는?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분과 대결 구도를 좀 그려봐도 되는 건가요?
상관은 없는데
네.
전문적인 부분 빼고. 네, 어찌됐건 제가 오늘 갑작스럽게 아침부터 muscle up을 해봤는데요. 뜬금없이 이렇게 영상이 올라갈 텐데 언제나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